이거 노래 늘리면 안 돼. 유출된다. 음원 유출된다. 음원 유출된다. 음원 유출된다.
그만 그만 큰일 날 뻔했다.
음원 유출된다. 안녕하세요. 지금 샤이니 앨범 녹음한다고 스케줄이 있어서 어제죠? 어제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하루가 지나버렸네요. 오늘 전 녹음 스케줄이 없었던 걸로. 이제 곧 들어갈 것 같은데 생각나서 이렇게 왔어요. 오늘 스케줄도 하고 그리고 나 뭐 했더라?
촬영.
피팅, 촬영, 운동 그렇게 하루 일과를 보내고 오늘 그렇게 네 옷을 갈아입고 좀 편하게 지금 녹음을 와서 녹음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I'm waiting for my recording. Our SHINee ready to new album. Maybe our album release on soon. 맞나? 기대 많이 해주세요. 期待してください. 머리 그 자갈치 과자 좋아하세요? 그거? 뒷머리가 엄청 자랐는데 제가 신기한 게 뒷머리만 곱슬머리예요. 왜 이런지 모르겠네. 머리 그래서 좀 생머리로 좀 윗머리 완전 생머리인데 여기는 이렇게 머리가 삐쳐요. 아우 참. <clears throat> 제가 모처럼 그냥 지금 이제 밤이기도 하고 정신도 나갈 것 같은데 음원을 좀 스포를 유출 한번 <laughs> 시키러 제가 녹음실 한번 들어가 볼까 하는데 어떠세요?
민호 끝.
아, 끝났대요? 는 장난이고요. 이제 나는 다시 녹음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옷이 이렇게 후줄근한 거요. 네, 저는 녹음하러 갈 테니까 저에게 힘을 주세요. 열심히 하라고 좀 다독여주세요. 화이팅 하라고 해줘. 나 잘하고 올 수 있게. 지금 목소리가 안 나와요. 그래도 잘할 수 있게 화이팅 해주면 제가 열심히 잘 녹음해서 좋은 노래 들려드릴게요. 오늘 녹음하는 곡의 제목은 힌트를 드리자면 Saturday. Saturday라는 노래입니다. 네. 나중에 꼭 앨범에서 아, 태민이가 얘기하는 노래가 이거였구나 라고 생각해주세요. 안녕. 화이팅.